사랑하는 사당중앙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수요일 매일 감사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로마서 4장 9절로부터 16절의 말씀 가지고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라 라고 한 말씀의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앞부분의 말씀을 통해서 인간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은 그들의 선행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다라고 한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밝혀주시고 있죠. 오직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은혜를 힘입게 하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는 구원을 얻었다라고 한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 바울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의 자랑거리가 있었다면 율법과 할례를 받은 백성이라고 한 것을 그들은 자랑으로 여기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의 잘못된 가치관을 차단하기 위하여 아브라함이 구원을 받은 것은 할례 받기 이전이었다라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죠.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첫째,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구원을 얻었다라고 한 것이요. 둘째로 믿음으로 후사가 된 아브라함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개해 주시고 있어요. 먼저 무할례시에 의롭다 인정받은 아브라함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유대인에게 있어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할례와 율법은 큰 자랑거리였죠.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본다면 무할례자나 할례자나 다 동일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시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축복의 문을 허락해 주셨는데 신약 시대에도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례의 문제를 가지고 차별과 구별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은 유대인들의 차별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구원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할례 받기 이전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죠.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이 구원을 얻은 것이 할례 받기 이전인가 이후인가라고 하는 사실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할례 받기 이전이었다라고 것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시고 있어요. 로마서 4장 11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이 의로 여기심을 받은 것이 할례의 문제와 전혀 연관이 없다라고 한 사실을 우리에게 수상하게 밝혀주시고 있죠. 아브라함이 구원 얻은 것은 할례 문제와 상관이 없다라고 한 것은 결국 아브라함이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얻었다라고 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기 전에 구원을 얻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이것은 이방인들의 구원의 문제와도 매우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고 하니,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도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것처럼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구원의 역사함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로마서 4장 12절 말씀입니다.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즉 아브라함은 유대인이나 이방이나 상관할 것 없이 믿음의 반열에 서는 자들의 믿음의 조상이 되어짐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할례를 받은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믿음의 자리에 서지 못한다라고 하면 구원으로부터 멀어진 자요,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함께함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둘째로 믿음으로 후사가 된 아브라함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설명해 주시고 있어요. 여기서 후사라라고 한 말은 상속자라라고 한 말씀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약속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창세기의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을 통하여 지금 거주하고 있는 땅 가나안 땅에서 가나안 땅을 그들의 기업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라고 한 약속의 말씀을 주셨죠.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에게 주시며 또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겠다라고 한 약속의 말씀이에요. 이 약속의 말씀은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그 후손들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기도 하고요. 또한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믿음으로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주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이라라고 찾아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이 받은 할례와 율법에 대해서 매우 소중하게 여기고 있어요. 그러나 그 할례와 율법이 구원의 문제를 완성하는 것이라고는 건 보지 않았죠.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것과는 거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게 하는 것은 율법과 상관이 없다라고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죠.
로마서 4장 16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게 한다라고 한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혈통적인 유대인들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바로 이와 같은 사람에게도 속해 있는 말씀이기도 하겠지만, 이방인 중에서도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들에게 열려있는 약속의 말씀이라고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그 당시 유대인들이 자기의 입맛에 맞게끔 구원의 문제를 변질하고 또한 가르침을 변개하는 것에 대해서 가로 막아서고 계시죠. 구원의 문제는 결국 어디 있다라고 하는 거죠? 믿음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 위에 구원은 시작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은 눈에 보이는 그 선악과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여 진리를 따라 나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문제요, 구원의 시작임을 우리에게 잘 소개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 구원의 문제란 결국 무엇입니까? 기득권을 내려놓기 시작하는 거죠. 우리가 기득권을 붙들고 있는 한 주님의 은혜를 붙들 수 없어요. 결국 구원의 문제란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의지하며 믿고 소망하며 붙들고 나아가는 자를 통하여 주님의 구원의 그 문은 활짝 열린다라고 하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오늘 믿음으로 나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상속자로 삼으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오늘 이 상속자의 반열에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면서 늘 주님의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며 한 걸음 더 나아가서는 주님의 신실한 자녀와 백성 되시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주신 말씀을 의지하여 날마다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가는 가운데 주님의 선한 역사를 감당하시는 주님의 자녀와 백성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